친구들 안녕. 좋아, 반가워. 세계사 시간이 다시 돌아왔다. 오늘은 3강 십자군전쟁과 교황권의 쇠퇴라는 제목으로 수업을 진행을 해보려고 해. 교과서는 298페이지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서양 중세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 서양 중세시대의 특징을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1학기 때 배웠었던 첫 번째, 지방 분권적인 봉건사회라는 것을 첫 번째 특징으로 들 수 있지. 뭐 주종관계나 장원제 이런 것들 우리가 고대시대, 로마 제국 이런 데서는 볼 수 없었던 특징이지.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지지난 시간이랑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중세시대가 신앙 중심의 사회라는 것이 굉장히 특징적인 부분이었어. 첫 번째, 강력한 교황의 권한. 그지? 황제를 뛰어넘는 카노사의 굴욕 기억나지? 그리고 크리스트교 중심으로 짜여져 있었던 전반적인 크리스트교 문화, 우리가 뭐 스콜라 철학 이런 것들 기억이 날 거야. 그런 특징들. 그러니까 중세시대는 지방 분권적이고 또한 신앙 중심적인 사회였다라는 특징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했을 거야. 그런데 이러한 특징이 서양의 역사 그대로 쭉 가는 게 아니야. 언젠간 바뀌겠지. 그래서 중세와 다른 새로운 시대로 전환되어 가는 부분을 오늘부터 배워볼 예정이다. 그래서 우리의 진도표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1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랑 2학기의 1강, 2강 때는 중세시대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 근데 반면에 앞으로 오늘부터 3시간 동안은 십자군전쟁과 교황권의 쇠퇴부터 시작해서 3시간 동안 중세시대의 변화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 그 다음 6강부터는 이제 그 이후의 시기, 근대 인식의 성장과 절대 왕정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수업을 진행을 해볼 예정이다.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크게 네 가지야, 얘들아. 첫 번째, 십자군 전쟁의 배경, 그리고 두 번째, 십자군 전쟁의 과정, 그리고 전쟁의 결과, 그리고 네 번째는 그에 따른 교황권의 쇠퇴에 대해서 배워볼 예정이다. 십자군 전쟁의 배경부터 먼저 설명을 해볼게. 당시 유럽의 종교적인 상황, 정치적인 상황을 지도로 표현해 본 거야. 자, 왼쪽에, 그러니까 서쪽에는 서유럽 세계가 있고 동쪽에는 동유럽 세계, 즉 비잔티움 제국이 있었어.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우기를 교회는 양분되어 있었지, 그지? 그래서 비잔티움 제국 중에서는 황제가, 우리가 황제 교황주의라고 해서 교회를 대표했었고, 서유럽 세계는 신앙 중심으로 짜여져 있었기 때문에 황제보다 더 권력이 컸던 교황이 전반적으로 주도하는 그러한 양상이었어. 이러한 양상에서 서유럽 세계의 지도자라고 할 수 있었던 교황은 자신의 영향력을 서유럽 바깥 세계까지 더 넓은 세계로 확장하고 싶었던 거야. 점점 더 야심이 있었던 거지. 아, 나의 권력 서유럽에만 멈추기에는 너무 아까워. 난 서유럽을 황제로 뛰어넘는 사람이지만 나의 영향력을 좀 더 바깥으로 확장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자, 이러한 상황에서 교황에게 하나의 기회가 찾아오게 된다.
그 기회는 바로 비잔티움 제국의 위기였어. 비잔티움 제국의 남동쪽 지역의 이슬람 세력이었던 셀주크 튀르크라고 하는 그런 국가가 발전하기 시작한다. 이 이슬람 세력은 비잔티움 제국 바로 아래쪽에 있는 기독교인들의 성지였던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비잔티움 제국을 계속 압박하는 형세였다. 비잔티움 제국의 입장에서는 이교도였던 이슬람인들에게 성지를 뺏기고 그 다음에 제국의 안위까지 위협을 받게 되니까 어딘가에 도움을 청해야겠지? 이때 도움을 청할 수 있었던 곳은 바로 같은 기독교를 믿고 있었던 서유럽 세계가 될 수밖에 없다. 당시 교회는 분열되어 있었지만 어쨌든지 간에 이슬람교랑 비교를 해봤을 때는 정교회랑 가톨릭이 더 가깝겠지. 아무래도 같은 크리스트교 계열이니까. 그래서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서유럽의 교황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는 거야. 아, 지금 이슬람교도들이 성지를 빼앗고 우리 비잔티움 제국을 공격하고 있어요. 아, 교황성아, 우리 좀 도와주세요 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거야. 그리고 교황이 생각하기에 이것은 절대적인 기회였던 거지. 비잔티움 제국을 도와준다면은 자신의 영향력을 동유럽, 비잔티움 제국까지 확대를 해서 옛날에 갈라졌었던 교회를 다시 하나로 통합하고 자기가 전체 기독교 세계의 짱이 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던 것이 바로 교황의 생각이었다. 자, 이것이 바로 십자군 전쟁의 배경이야. 첫 번째, 셀주크 튀르크, 즉 이슬람 세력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비잔티움을 위협한다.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SOS, 교황에게 도움을 청하고 교황은 성지를 되찾기 위한 성스러운 전쟁을 선포하니 이것이 바로 십자군 전쟁이다. 교황 우르바노스 2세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연설을 해. 크리스트교도가 박해를 받고 있다. 신을 믿지 않는 튀르크인들이 콘스탄티노폴리스로 다가오고 있다. 우리 성지의 형제들 비잔티움 제국을 구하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신이 그대들에게 내린 토지다. 이 땅에서 불행하고 가난한 자는 콘스탄티노폴리스를 구하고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순간 그 땅에서 영원토록 번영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 말을 듣고 당시 기독교 세계에 살고 있던 사람들 그 누가 성전에 참여하지 않을 수 있겠니 얘들아. 교황이 앞장서서 기독교 형제 국가를 구하고 성지를 회복해서 다른 종교를 믿고 있는 나라를 몰아내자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기독교 세계에 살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은 전부 다 각자의 이득, 종교적인 이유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까 말한 것처럼 새로운 땅에 가서 기회를 잡기 위한 어떤 개인적인 열망일 수도 있어. 어쨌든지 간에 많은 사람들이 교황이 시작한 이 성스러운 전쟁이라고 불렸던 십자군 전쟁에 참여했던 거야.
그래서 실제로 유럽 각지에서 수많은 영주와 기사 뭐 이런 사람들이 200여 년에 걸쳐서 뭐 8차 혹은 9차에 걸쳐 십자군 원정대를 구성을 해서 예루살렘으로, 셀주크 튀르크로 동쪽으로 쳐들어가고 또 쳐들어갔다. 하지만 이 십자군 전쟁 중에 수많은 십자군 원정 중에 성지 탈환, 즉 예루살렘을 회복하는 데 성공했던 원정은 1차 십자군 전쟁밖에 없어. 나머지 십자군 전쟁은 전부 다 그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 심지어 1차를 제외한 많은 십자군 원정 중에는 변질된 십자군 원정도 있었어. 그걸 좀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보자면 대표적으로 4차 십자군 전쟁 같은 경우에 굉장히 변질이 돼 있었어. 4차 십자군 전쟁 때 많은 기사나 영주들이 성지였던 예루살렘을 회복하기 위해서 군대를 이끌고 동쪽으로 이동하잖아. 그런데 얘들아, 전쟁이라는 거는 굉장히 자금이 많이 드는 거였어. 그래서 이 십자군, 4차 십자군 원정대는 예루살렘까지 가기도 전에 굉장히 많은 빚을 지게 되었다. 근처에 있는 사람들에게 뭐 식량도 필요하고 뭐 잘 곳도 필요하고 그랬겠지. 그래서 이 자금난에 허덕이고 있었던 십자군 원정대는 어떻게 해서 빚을 갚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때 십자군 원정대에게 베네치아의 상인들이 접근을 해. 이 베네치아의 상인이 십자군 원정대에게 제안을 하는데, 당신들 지금 돈 없죠? 돈 없으니까 우리가 지금 좀 공격하고 싶은 도시가 있어요. 그 도시를 공격해주면 우리가 빚을 탕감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십자군 원정대는 좋다. 너무 좋은 조건이다. 그 도시가 어디냐? 라고 물어봤어. 그랬더니 그 도시는 바로 같은 기독교 국가였던 헝가리의 짜라라고 하는 도시였어. 그래서 십자군 원정대는 예루살렘을 공격하러 가다가 말고 같은 기독교 국가였던 헝가리에 있는 짜라라고 하는 도시를 공격한다. 그래서 함락시켜 실제로. 그래서 헝가리 왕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잖아, 그지 얘들아? 그래서 헝가리 왕은 교황에게 연락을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십자군 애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를 공격했는데요? 우리 땅을 폐허로 만들었는데요? 이런 거야. 그러니까 교황은 당황스럽지. 그래서 교황은 당시 4차 십자군 원정대를 강하게 비판을 했다. 자, 생각해봐 얘들아. 십자군 원정이라는 것 자체가 첫 번째 교황의 그런 의지에 따라서 교황의 주장에 따라서 성지를 회복하러 가는 거지. 기독교를 지키고 이슬람 세력을 몰아내려고. 그런데 가는 동안에 기독교 국가를 오히려 공격했고, 그 다음에 교황의 명령조차 따르지 않았던 거야. 뭐 벌써부터 십자군이 제대로 굴러간다고 볼 수가 없는 거지. 이 4차 십자군 원정대는 그 다음에 한술 더 떠서 이왕 교황의 지지를 못 받게 된 이상 한술 더 뜬 거야. 이들은 또 당시에 비잔티움 제국 내에서 정치적인 권력 다툼이 있었어. 근데 그 권력 다툼을 하다가 비잔티움 제국의 한 인물이 십자군 원정대에게 콘스탄티노폴리스를 공격해서 비잔티움 제국을 멸망시킨 다음에 자기를 황제에 앉혀주면은 우리가 또 많은 돈이랑 그 다음에 너희들 빚 이런 거 다 갚아주겠다, 이런 제시를 한 거야. 그 제시에 또 홀랑 넘어가가지고 이번에는 아예 콘스탄티노폴리스를 공격해버리는 거야, 십자군 원정대가. 그래서 실제로 콘스탄티노폴리스를 함락시켜, 얘들아. 그리고 거기다가 다른 나라를 세워. 라틴 제국이라고 하는. 잘 생각해봐야 얘들아. 십자군 전쟁 자체가 비잔티움 제국이 도움을 요청해서 교황이 명령해서 비잔티움 제국을 구하고 이슬람을 몰아내는 거잖아, 성지에서. 그런데 성지는 가지도 않았어. 심지어 비잔티움 제국을 공격했어. 비잔티움 제국 수도 콘스탄티노폴리스를. 그리고 교황은 이거에 대해서 반대했어. 이거 제대로 된 십자군 원정이라고 할 수 있니? 성지를 회복하기 위한 성스러운 전쟁이야? 아니었지. 십자군 전쟁은 가면 갈수록 변질되고 이상해졌던 거야. 자, 또 다른 사례도 있어. 4차 십자군 원정 조금 뒤인데 소년 십자군이라는 것도 있다. 하늘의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소년들이 유럽 각지에서 등장하기 시작해. 뭐 천사의 계시를 받았다. 그래서 내가 성지로 가서 성지를 회복하라는 계시를 받았다. 이런 소년들이 막 많이 등장한다. 이 소년들을 따라서 수많은 아이들이 그럼 우리도 같이 따라가서 우리가 성지를 회복하고 기독교를 다시 부활시키자. 기독교가 이슬람 몰아낼 수 있게 우리 어린이들도 한번 잘 해보자. 이런 생각을 했던 거지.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성지로 출발하게 되는데 이것을 소년 십자군이라고 부른다. 근데 세상은 그렇게 아름답지만 않았어. 이 소년 십자군들이 성지 회복을 향해서, 성지 회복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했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실종되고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을 노예 상인들이 잡아가지고 노예로 팔기까지 했어요. 굉장히 끔찍한 얘기지. 이런 것만 봐도 당시의 십자군 전쟁이 뒤로 가면 갈수록 초기의 목표였던 뭐 성지 회복, 종교적인 이유 이런 것들은 점점 더 희석되고 갈수록 변질되어 가고 좀 실패의 양상을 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200년에 걸쳐서 전쟁을 했지만 첫 번째를 제외하고는 다시 빼앗기기 때문에 성지 회복에도 실패하고 십자군 전쟁 자체가 성공하지 못한다. 서유럽을 대표하는 교황이 주도했던 전쟁인데 200년 동안이나 했는데 실패했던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왼쪽에 나오는 십자군 전쟁의 결과다. 십자군 전쟁의 결과야 여러 서유럽 세계에 있는 사람들의 세력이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은 그걸 잘 기억해야 돼. 자, 첫 번째 전쟁을 주장했던 사람 누구야? 교황이지. 교황이 자, 가자, 싸우자, 도와주자 했는데 졌어. 자, 그럼 이제 교황의 권위는 어떻게 했니, 얘들아? 그지? 교황의 권위는 쇠퇴하게 되지. 자, 그리고 교황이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와 했을 때 같이 나가서 싸웠던 사람들이 누구야? 그래, 영주 혹은 기사 이런 사람들이겠지. 당시 원래 중세 서유럽에서 좀 힘이 갖고 있었던 사람. 근데 이 사람들이 200년 동안이나 전쟁을 했던 거야. 자기네 땅을 벗어나서 멀리 동쪽까지 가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오랜 전쟁으로 인해서 그 세력이 쇠퇴, 몰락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교황이랑 영주기사 이런 애들이 몰락했다면은 반대로 상대적으로 왕은 어땠을까? 그지? 오히려 왕의 권력은 강화되는 기회가 되었지. 그리고 십자군전쟁을 걸치면서 전 유럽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동하고 그 다음에 비잔티움 제국과의 그런 교류도 활발해지고 멀리 이슬람 세력까지도 가보기 때문에 이때 지중해를 중심으로 무역이 엄청나게 발달하게 되고 상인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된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 십자군전쟁의 결과 교황의 권위는 쇠퇴하고 영주랑 기사도 쇠퇴하고 상대적으로 왕은 올라가고 무역이 발달하니까 상인도 성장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주면 되겠다. 원래는 서유럽 세계를 대표했던 교황의 권위는 날이 가면 갈수록 추락한다. 우리가 교황권의 절정을 상징하는 사건이 카노사의 굴욕이었다면 이번에는 교황권의 쇠퇴를 상징하는 사건을 배워보도록 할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당시에 프랑스 왕이었던 필립 4세라고 하는 왕이 있는데 이 왕은 갑자기 명령을 하는 거야. 자, 지금부터 내가 성직자들한테 세금을 걷겠다. 성직자들도 세속 군주인 왕인 나한테 세금을 내라 라고 명령을 하는 거야. 교황 입장에서는 어땠을까? 성직자는 엄밀히 말하면 교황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잖아, 얘들아, 그지? 그리고 성직자는 이제 교황이 임명하는 거잖아. 그지? 우리가 성직자 임명권을 두고 교황이랑 황제랑 싸우다가 교황이 이겼었잖아. 그지? 그런데 이제 교황 아래에 있는 성직자들에게 왕이 마음대로 세금을 걷는다 그러니까 교황은 화가 난 거지. 그래서 교황이 필립 4세를 파문해버린다. 얘들아, 우리 옛날 같았으면 어떻겠어? 막 파문당하면 막 황제도 막 눈 오는데 막 벌벌벌 떨면서 용서해주세요 막 이랬었잖아. 옛날 카노사의 굴욕 때. 그런데 뭐 전혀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던 거야. 오히려 필립 4세는 자신의 부하를 시켜서 교황 보니파키우스 8세를 감금하고 감금당한 교황은 이 충격에 빠져서 얼마 뒤에 사망하게 된다. 어때 얘들아? 옛날이랑은 완전 분위기가 다르지? 그래. 바로 필립 4세의 그런 권력이 교황을 뛰어넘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이 필립 4세는 교황청이 로마에 있는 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자기의 땅에 가까우면 좋잖아? 그래서 교황청을 로마가 아니라 프랑스 영토인 아비뇽이라고 하는 도시에 옮겨버려, 교황청을 아예. 왕 마음대로. 대단하지? 그래서 이제는 교황청이 프랑스 왕에 의해서 프랑스 땅인 아비뇽으로 이동했다, 이사왔다, 강제로 옮겨졌다. 이 사건을 우리는 아비뇽 유수라고 표현을 한다. 유수는 이제 강제로 옮겨졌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이제 교황청은 아비뇽에 있는 거야. 그런데 로마에 있었던 사람들, 로마에 있었던 성직자들은 그걸 인정할 수 있었을까? 인정 못했겠지. 그지? 아, 우리 교황성화가 아비뇽으로 옮겨가고 아비뇽에서 이제 새로 교황을 뽑는다고? 무슨 말이야? 어? 로마 가톨릭의 핵심은 로마고 로마 여기서 교황이 나와야 돼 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그래서 사람들은, 로마에 있던 사람들은 아비뇽에 있던 교황을 부정하면서 로마에서 별도의 교황을 선출한다. 자, 이제 교황은 두 명이 된 거야. 그리고 권력이 하나로 뭉쳐있을 때도 강하잖아, 얘들아. 그런데 이제 그 교황의 권한이 왕에게 밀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는 교황이 분열돼서 교황이 두 명이나 나타난 거지. 결국 크리스트교 세계는 혼란에 빠지게 돼. 아, 이제 어떡하지 이거? 교황이 왜 두 명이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원래 있던 두 명의 교황을 다 폐위시키고 그 다음 새로운 교황 한 명을 뽑기로 결정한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두 명 폐위된 교황이 이걸 인정했을까? 로마랑 아비뇽에 있는 교황이? 아니야, 인정하지 않았어. 이들은 네가 뭔데 새로 나타나냐? 우리가 진정한 교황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결과를 승복하지 않게 되고 결국 크리스트교 세계에는 일시적이나마 교황이 세 명이 된다, 얘들아. 새로운 교황을 추대했는데 그들이 반대하면서. 그래서 교회가 지금 어떻게 돼 있니, 얘들아? 굉장히 분열되어 있지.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상황을 교회의 대분열이라고 하는 거야. 교회의 상황, 교회의 권력이 뭐 말이 아니게 된 거지. 서로 자기들끼리 니는 교황 아니야, 내가 교황이야, 뭔 소리야, 내가 교황이야, 니들 둘 다 아니야 이러고 있는데 이 사람들에게 힘이 갈까? 권력이 갈까? 사람들이 이 사람을 믿고 의지할까? 아니었겠지. 교황의 교회의 권한이 실추되기 시작하는 거다. 자, 그래서 십자군전쟁 이후에 교회의 권력이 낮아지는 사건, 우리는 이걸 두 가지를, 첫 번째 교회의 아비뇽 유수, 그리고 두 번째 교회의 대분열이라고 얘기를 할 거다. 그래서 여기까지 공부를 하게 되면 오늘 배워야 되는 네 가지 주제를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공부를 한 거야. 자, 그래서 선생님이랑 오늘 수업의 핵심 내용을 정리하면서 맞춰보도록 할게. 첫 번째, 십자군전쟁의 배경, 셀주크 튀르크, 얘네들이 믿는 종교 뭐? 그래, 이슬람교. 이 이슬람교도들이 예루살렘 성지를 점령했어. 비잔티움 제국은 교황에게 SOS를 요청했고, 교황은 종교적인 이유, 야, 우리의 성지를 탈환하자. 그리고 정치적인 이유, 아, 나의 영향력을 비잔티움 제국까지 확대하고 싶다. 이런 이유로 사람들을 보내서 전쟁을 벌이게 된 거다. 십자군 전쟁의 과정, 200년에 걸쳐서 여러 번의 전쟁이 있었지만 단 첫 번째 십자군 원정을 빼고는 모두 실패했다. 그리고 심지어 변질된 십자군 전쟁들도 있었지. 그 결과, 십자군 전쟁의 결과 교황권은 쇠퇴하고 영주랑 기사도 몰락하고 상대적으로 왕의 권력은 올라가고 무역이 발달하면서 상인들은 발달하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교황권이 쇠퇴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수 있던 사건 두 가지가 있었어. 그것은 바로 첫 번째, 교황청의 아비뇽유수, 프랑스 왕이 교황을 마음대로 로마에서 아비뇽으로 옮겨온 사건. 그리고 두 번째, 여러 명의 교황이 등장해서 서로를 부정했던 교회의 대분열. 그래서 우리는 교황권의 그런 실추가 점점 심화되었다라고 하는 부분들 확인해 볼 수 있겠다. 다음 시간에는 계속해서 중세 유럽 사회가 변화하는 모습을 공부해 볼 거야. 오늘은 중세 유럽 사회의 핵심적인 부분이었던 교황의 권력, 크리스트교의 권위가 점점 더 낮아지고 있는 부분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지. 좋아, 다음 시간에 만나자. 수고 많았어. 안녕!